네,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를 논술에 대한 대비를 언제 시작해야 되는가요? 어, 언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? 논술 대비를? 네, 막 보면 논술 대비 뭐 이르면 이를수록 좋다, 뭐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, 아기 때부터 해야 된다, 막 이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저 또 아까 이메일 상담을 막 받다 보면 우리 애가 뭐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뭐 논술 과외를 해줄 수 없냐, 막 이런 거 물어보거든요. 좀 괜찮을 것 같아요? 아니겠죠. 그죠? 논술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죠. 그 수능 시험과 거의 흡사해요. 구십 퍼센트 이상. 근데 초등학교 사 학년한테 수능 문제 풀어보, 풀어보라 하면 뭐 어떻게 되겠어요? 큰 의미가 없겠죠. 마찬가지로 논술, 대입 논술에 대한 준비 역시 내가 최소한 수능 문제를 어느 정도 풀 수 있을 만큼 실력이 갖춰져야 푸는 게 맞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이 거의 끝날 무렵 정도부터 이제 논술 문제를, 기출 문제를 풀어보기 시작했고, 뭐 늦는 경우는 뭐 고등학교 이 학년 중반 뭐 이 정도에 많이 접하곤 하는데, 어 저는 일단 내가 아 수능 이 정도면 풀 수 있겠다, 혹은 뭐 수리 같은 경우는 뭐 아직 안 배운 게 있으니까 그렇다 치지만 내가 이 정도는 풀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내가 좀 이제 내 실력이 갖춰졌다 생각했을 때 기출 문제를 풀어보고 아까 말한 그 삼 단계를 접근하시는 게 좋아요. 다만 그러면 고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때부터 논술 시작하면 좀 늦지 않냐라고 많이 여쭤보세요. 근데 당연히 늦어요, 논술 대비는. 근데 문제는 대입 논술에 대한 준비는 그때 하셔도 늦지 않는데, 논술 시험 혹은 어 나의 사고력, 뭐 논리력, 뭐 그런 독해력 이런 거를 키우는 과정은 정말 이르면 이를수록 좋아요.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는 얘기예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, 저는 집안 환경이, 저희는 뭐 부모님도 그러시고 되게 논리적이고 막 합리적이고 완전 그런 집안이에요. 그래서 저는 또 한 예를 또 드렸는데, 중학교 삼 학년 때 처음으로 핸드폰을 샀어요. 좀 늦죠. 핸드폰을 사려고 저는 핸드폰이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. 아, 어떻게 하면 핸드폰 살 수 있을까? 쫄르면 분명히 안 사줘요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. 내가 뭔가 획기적인 걸 준비해야겠어 해서 저는 이렇게 프레젠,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했어요. 그러니까 직접 피피티를 만든 건 아니고 이렇게 큰 보드지에다가 핸드폰을 사야 하는 이유, 그 그러니까 핸드폰을 내가 사야겠다 주장, 근거, 어떠어떠한 장점이 있고 그다음 단점, 어떠어떠한 단점이 있는데 이 단점을 내가 어떻게 극복할 것이다. 이렇게 깍 딱 이제 해서 부모님을 세워놓고 이제 밥을 먹고, 네, 할 말이 있습니다. 잠깐 앉아 보시죠. 딱 소파에 앉아, 앉혀놓고 네, 이렇게 써서 강, 이걸 했어요. 프레젠테이션을. 그랬더니 아빠가 들어보시고 아 그래, 그러, 그 정도면 할만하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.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랬어요. 형이랑 싸, 싸우잖아요. 보통 싸우면 뭐 왜 그랬어 하면서 막 때리는데 저는 그게 아니에요. 누가 어떤 잘못을 했는데 그에 대한 대응이 어땠고 내가 뭐 화를 내야 되는데 뭐 어떻게 됐고 막 이런 거를 일목요연하게 설명해서 그럼 아빠가 아 그래, 그러면 형 너의 잘못은 다, 다섯 대를 맞아야 돼. 동, 동생 너는 세 대를 맞아야 돼 해서 저는 진짜 그렇게 맞았어요. 딱딱딱 따다닥 뭐 이렇게. 저희 그렇게 살았거든요. 그래서 아 좀 우리 우리 집이 약간 그러긴 한데 저는 그래서 엄청 어렸을 때부터 합리적이고 뭐 논리, 논리적이고 그런 삶을 살아왔어요. 그래서 사실 이렇게 말할 때도 약간 뭐 그런 게 좀 살짝 있거든요. 저는 말을 하는 거에 대해 좀 자신감이 있어요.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그런 환경에서 살아왔고 그렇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물론, 물론 여기 계신 분들한테 뭐 그렇게 그런 걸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. 뭐 핸드폰 사고 싶을 때 그렇게 강의하라는, 프레젠테이션 하라는 건 아닌데, 다만 어, 이르면 이를수록 좋은데 내가 어떤 걸 할, 할 때, 심지어 친구들이랑 싸울 때 딱 논리적으로 탁 반박하고 이런 연습을 좀 하는 게 좋아요. 이런 습관을 들여놓는 게.